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교회도 믿음의 이웃도 성령 충만도 다 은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누구든지 성령을 받으면 그 마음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확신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이 멸망을 받아야 할 죄임을 깨닫고 그분을 주님으로 그리고 그리스도로 영접하여 그분을 따르는 진리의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 살게 하시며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지금은 저명한 교육학자로 존경받는 교수님이신데 그분이 교육학 박사과정을 공부할 때에 제가 시무하는 교회에 출석하였는데 면담을 요청하고 자기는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예수님의 속량이 필요할 만큼 그렇게 큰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살아왔으며 그렇게 구속이 필요한 죄를 지을, 지은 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몇 달 후 부흥회에서 강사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목사님에게 안수 기도를 받는 중에 방언의 은사와 함께 강력하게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고 눈물로 회개하며 이제까지 주 예수님을 믿지 못했던 것을 고백하였습니다. 성령님이 그에게 임하시어 역사하시는 순간 그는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갑작스럽게 그분에게 성령을 주셔서 믿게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불신자인 그에게 전도자를 보내어 예수님 복음을 듣게 하였고 좋은 믿음의 이웃을 만나 교회에 출석하게 하였고 하나님 말씀을 받게 하였으며 많은 성도의 기도와 도움을 받게 하였고 마지막에 성령 충만을 받게 하사 그의 마음을 열고 예수를 믿고 고백하게 한 것입니다.
오순절날에 성령님의 충만을 받은 백이십 문도는 성령님을 받는 순간에 갑작스럽게 믿음의 사람이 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만나 하나님 말씀을 받게 하시고 마지막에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도 교회와 믿음의 이웃과 수많은 섬김을 주시고 성령 충만으로 참 믿음, 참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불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어 복음을 듣고 훈련과 섬김을 받게 하시고 성령 충만을 받게 하시어 참 믿음의 일꾼이 되게 하신 하나님, 전도를 받은 그 순간부터 이미 내가 은혜의 사람이 되었음을 믿게 하소서. 이제 성령 충만으로 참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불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보내어 복음을 듣고 훈련과 성령을 받게 하시고 성령 충만을 받게 하시어 참 믿음의 일꾼이 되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전도를 받는 그 순간부터 이미 내가 은혜의 사람이 되었음을 믿는다. 이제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참 믿음의 사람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보혜사 성령님을 따르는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아멘. 성육신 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지금까지 제자와 몸으로 함께 하시면서 가르치고 훈련하였는데 세상을 떠날 날이 가까이 오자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제까지 제자들은 보이는 예수님을 따랐으나 이후로는 보이지 않은 영의 지도를 받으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말씀을 받으면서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보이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이해할 수 있으나 보이지 않은 성령님의 인도하신다는 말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씀하신 것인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 번 반복하면서 하나님의 영, 곧 그리스도의 영이 그들 안에 오셔서 그들과 영원히 함께 계시면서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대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따르는 시대였으나 이제는 보혜사 성령님의 시대가 열렸고 보이지 않은 성령님을 믿음으로 따르는 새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에게 한 번만 오셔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가버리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가장 먼저 예수님을 증거하여 예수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게 하시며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끊임없이 예수님을 증거하시며 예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섬기며 살게 하시며 예수님 따라 의의 삶을 살게 인도하시며 의의 삶을 살 힘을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십니다. 과거에는 성육신하신 예수님, 눈으로 보이는 예수님이 제자를 인도하셨으나 새 시대에는 영으로 오신 그리스도, 보이지 않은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과거에는 보이는 예수를 만난 사람에게 하늘의 복이 임했으나 새 시대에는 보혜사 성령님을 받은 사람만이 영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인도와 능력을 받아 믿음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받은 사람만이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말입니다. 당신은 예수를 믿을 때에 보혜사 성령을 받았다고 사도행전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신도 보혜사 성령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다른 보혜사를 주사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님을 보내시고 인도함을 하심을 믿게 하소서. 보혜사 성령님을 받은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른 보혜사를 주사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실 뿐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을 선물로 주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에게도 성령님을 보내시고 인도하심을 믿는다. 보혜사 성령님을 받은 믿음의 사람으로 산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령님이 전도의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 아멘. 우리는 이 성령님을 받을 때에 예수님을 증거하지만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동안에도 성령님께서 거기에 임재하여 전도자가 전하는 말씀을 증거해 주십니다. 성령님이 충만한 베드로는 과거에 예수님을 부인하던 바로 그 공회 앞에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령님의 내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었지만 대제사장들과 그들의 온 문중이 참여하여 자기를 신문하려고 할 때 두려움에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예수님을 담대히 증거하게 하셨다고 사도행전 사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 삼중으로 역사하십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커다란 장벽에 부딪혀 좌절하는 사람에게도 성령님의 충만하게 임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힘을 주시고 예수님을 증거할 때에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듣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은 사람이지만 성령님이 복음 증거의 알파와 오메가입니다.
증인의 삶은 성령님께서 오셔서 권능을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내가 시무하던 교회의 여집사님 한 분이 마음이 돌같이 굳은 자기 언니에게 전도하려고 친구 세 분과 함께 금식기도하며 전도를 준비했으나 언니가 약속한 시간에 일이 생겼다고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동생 집사와 다른 한 분의 집사가 성령님께서 준비해 주심을 믿고 찾아갔는데 그 언니는 마치 그들이 오기를 기다린 것처럼 반갑게 맞아 주었습니다. 동생은 옆에서 기도하고 친구는 교회에서 배운 대로 사영리 소책자를 읽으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나서 예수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그 언니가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두 분 집사님은 돌같이 굳었던 언니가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걸 보면서 성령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속으로 외쳤다고 합니다. 성령님이 당신에게 전도할 마음을 주시고 장애물을 극복하게 하시고 전도하는 동안에 함께하여 믿음을 주시는 참 전도자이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믿는 사람에게 전도할 마음을 주시고 장애를 만날 때 장벽을 헐어주시고 전도할 때 임하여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참 전도자 성령님, 오늘 나와 한국교회에도 충만히 임하여 입을 열어 전도하게 하시고 막힌 담을 헐어주시고 예수를 믿는 마음, 믿음을 선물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믿는 사람에게 전도할 마음을 주시고 장애를 만날 때에 장벽을 헐어주시고 전도할 때 임하여 믿음의 문을 열어주시는 참 전도자 성령님을 믿는다. 나와 한국교회도 성령님을 충만히 받아 입을 열어 전도하며 막힌 담을 헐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선물을 세상에 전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령님이 당신을 고난의 십자가의 축복을 축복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유대인은 표적을 구합니다. 유대인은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분별할 때 첫 번째 일이 그를 통해서 표적이 나타났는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표적을 가진 선지자만이 진정한 선지자가 되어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그가 하나님의 표적을 행하는 사람인가에 모든 관심을 기울입니다. 고난받는 사람, 눌린 자, 억압받는 자를 해방하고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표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사람에게 고난을 받고 눌리고 억압을 받으며 죽임을 당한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고난을 받았다는 수치의 이야기입니다. 유대인의 생각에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믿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요 미친 짓입니다. 반면에 헬라인은 지혜 있는 자를 가장 위대한 자로 생각하였습니다. 플라톤은 지혜로운 철학자가 지배하고 다스리는 왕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혜는 자기를 살리는 길이요, 어리석음은 저주의 길이라고 믿는 그들에게 자기를 희생하고 죽은 예수님의 십자가는 지혜의 반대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리석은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기적을 이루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믿습니다. 성령님은 십자가를 증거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희생과 고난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예수님과 함께 그 십자가를 지게 하십니다. 성령님으로 아니하고는 십자가를 믿고 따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의 기적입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신 십자가를 당신에게 증거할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생명사역에 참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능력이요 구원임을 믿게 하시는 성령님, 나와 한국교회도 성령을 충만히 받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자랑하며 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구원하는 사역에 참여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요 능력이요 구원임을 믿게 하시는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는다. 나와 한국교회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자랑하며 전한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며 구원한 사역에 참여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아멘. 지혜를 구하는 자는 인간의 지혜를 얻을 것입니다. 표적을 구하는 자는 표적을 행하는 사람을 만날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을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은 십자가의 길을 선택할 것입니다. 지혜와 표적을 구하는 자는 세상의 것을 얻을 것이나 십자가를 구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과 사람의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지혜는 인간의 이성과 과학에서 나옵니다. 지혜는 세상의 학문이 가르쳐 준 것들, 철학자들의 깊은 통찰의 결과로 나온 지혜들, 과학적인 연구의 결과로 증명된 것들, 인간의 이성의 판단으로 도달한 이상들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요 능력이신 십자가는 성령님을 받아야 알 수 있으며 따라 살 수 있습니다. 지혜는 자기 영광을 구하며 행복의 길을 택하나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과 사람 사랑을 구하여 고난과 죽음의 길을 선택합니다.
우리 주 예수님은 미련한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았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열두 군단의 천군을 불러 자기를 지킬 수 있었으나 양들을 위하여 스스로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고 자랑하며 전합니다. 십자가가 유대인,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당신에게 풍성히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님만이 십자가가 하나님의 구원이요 능력이요 지혜임을 깨달아 알게 할 것입니다. 당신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함께 양들의 생명을 위하여 십자가를 선택하고 죽음의 길을 기쁘게 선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양들의 생명을 위해서 스스로 고난의 십자가를 택하신 예수님. 오늘 나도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십자가를 지게 하소서. 세상의 영광과 행복을 구하는 불신앙에서 건져 주소서. 생명을 사랑하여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양들의 생명을 위해서 스스로 고난의 십자가를 택하신 예수님을 따른다. 나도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함께 고난의 십자가를 진다. 세상의 영광과 행복을 구하는 불신앙을 물리친다. 생명을 사랑하여 고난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성령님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네게로 보내리니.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님을 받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직전에도 제자들에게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던 날 밤에도 마지막 설교를 하시면서 네 번이나 반복하여 성령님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성령님을 받아야 진정한 믿음을 선물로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약속대로 성령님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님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 부활 승천하셔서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셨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 성령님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도행전은 성령님을 받은 그리스도인의 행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믿음에 있는가 시험하라고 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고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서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성령님을 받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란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 주님은 모든 믿는 자에게 성령님을 부어주셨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성령님을 받았습니다. 성령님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님을 주시라 고백할 수 없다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말씀하였습니다. 성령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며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예수님을 믿고 증거하게 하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믿을 때에 성령님을 받은 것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하소서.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형상을 본받으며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시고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을 보내어 예수님 믿고 증거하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 믿을 때 성령님을 받은 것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다. 성령 충만하여 주님의 형상을 본받으며 예수님의 증인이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